시간이 다 돼가는군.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문도면 그냥 이대로 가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하고, 전멸이냐 유체화냐 이게 문제인데 전멸 들어도 상관없을 것 같다. 무난하게 부패 물약을 가지고 불치를 한번 봐주자. 문도가 앞장서긴 하겠는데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렇게 가면 이쪽으로 오는 애들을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일단은, 아이 나 왜 더블 킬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싫어하는데 킬 먹는 거.
생성.
근데 그냥 놓쳐줄 수가 없었어. 무조건 쳤어야 돼가지고. 아, 제압 붙어있는 거 싫은데 편안하게 overfarming도 못하고. 한번 던져서 빼주자. 한번 빼놨고, 제 유체여가지고 그부가 잡을 수 있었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빨리 밀고 집 가서 템 사자. 아이고 그래, 미안해 미안해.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돼? 한 번만 제발 제발. 고마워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그래도 내가 좀 낫지 않니? 너 4렙인데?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너 독 맞았으면 죽어. 안 죽어?
학살 중입니다.
철거 하나 더. 좋아요. 내 탈론이 저기 있고 위험하진 않을 것 같네. 아!
되었습니다.
<laughs> 슬로우랑 다 됐으니까 설마 잡겠지 저거는. 한 칸 뺏기고 일단 슬로우만 묻힌 거도 잡죠. 유치한은 안되지. 유치한은 못 도망가지. 그냥 라일라이만. 일단은 타워골드는 다 먹었고 제일 잡자. 이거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렇지. 나 탱이어가지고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지금 강의 말고 신화템은 보자. 근데 지금 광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가격이 싸지면서 너무 신지드랑 찰떡이야. 약간 지금 내가 좀 딜로 가겠다 하더라도 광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<laughs>